자, 다음 영화로 갈게요. 다음 영화는
Woke up to a kiss from Marley, went for a walk that turned into a run, took an airboat ride, wrote a column about the death of the Everglades, planted an orange tree in the backyard.
자, 6위로 가죠. 6위는요?
Bob? Robert? Marley? You like that? 말리와 나.
뭐라 그런 거야, 근데 방금.
<laughs>
예, 말리 이름 지어줄 때
대사야?
예, 그쵸. 차 안에서.
대사 같은데?
아, 역시 최 과장님은 뭐.
그때 뭐, 저기, 밥 말리 음악이 라디오에서 나오고 있어서, 말리라고 딱 부르고, 근데 말리 하니까, 짖으니까, 그래, 말리로 하자.
예, 그쵸. 예.
그때 라디오에서 나왔던 밥 말리 음악이 뭐야? 노래가.
뭔지 몰라요.
응? 뭐였어?
I Shot the Sheriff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요?
뭐예요?
One Love.
아, 맞다.
One Love. 응.
맞다. One Love, 맞아.
One Love.
예.
네.
One love.
One Love였습니다.
예, 2008년 David Frankel 감독의 영화고요.
예.
이 David Frankel 감독 뭐 얘기가 많이 나오네요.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난 이 사람 영화 중에서 Big Ear가 제일 좋아.
이기요. 예.
아, Big Ear.
예, 저도 좋아요.
<laughs> 그 재밌죠?
예.
언젠가 할 겁니다, 영화.
Owen Wilson이 남편 존 그로건 역할을 했고요.
그쵸?
그리고 Jennifer Aniston이 제니퍼 그로건 아내 역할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앨런 아킨이 언이라고 Owen Wilson이 일하는 그 신문사의 편집장으로 나오고요.
편집장. 알란 아킨은 우리 리틀 미스 선샤인에서 할아버지.
리틀 미스 선샤인에서 할아버지.
다 아시죠?
예, 그리고 에릭 데인이란 배우가 세바스찬이라고 그로건의 이제 절친인데, 이제 이 친구는 결혼 안 하고 인생을 즐기는 오샥형 같은 예, 그런 캐릭터죠.
친구. 예. 뭐, 또.
여자만 보면 꼬시고.
뭔 소리야.
아유, 예.
내가
주로 그리고 좀 악독한
그리고,
편집이구만.
게 대상물을 이용해서 강아지를 이용해서 여자를 꼬시고 애기를 이용해서 <laughs> 여자를 꼬시고 그러죠.
그치.
재밌는 캐릭터, 아니, 또 한 명 출연진자가 있죠.
캐서린 터너.
캐서린 터너.
예, 캐서린 터너 나오죠.
예, 그 아름답던 캐서린 터너가 <laughs> 개 조련사로 <laughs> 나옵니다.
예, 그쵸.
근데 되게 목소리도 거칠고, 이제 너무 이제 뭐 성형부작용 그런 것 때문에,
아주,
성형부작용도 있고, 살도 찌고.
예, 살도 찌고 그래서 너무 이제 좀 그렇죠.
최고의 장면을 연출하잖아요, 아주.
말리의 험핑. <laughs>
아, 그 놀림은,
이야기는 뭐 굉장히 심플해요. 내용은 굉장히 심플하고 저는 이 영화가 조금 더 순위가 높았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오샥형이 계속 안 된다고 그래서 제가 밀렸습니다.
아, 이게 최과장 스타일 좋아할 만한 영화야.
예, 예.
말리라는 이 강아지를 이 부부가 키우고 이 강아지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이 가족과 함께하는 이야기예요.
음.
그렇죠.
그쵸.
이 추억 가득한 이 말리와 함께한 추억 가득한 인생의 이야기고요.
음.
그렇죠.
전개가 굉장히 빨라요. 그죠? 이게 이 강아지의 인생을 다 보여줘야 되니까 네, 전개가 빠르고 굉장히 재치있고 반전도 많고 그러면서 사랑스럽고 또 감동적이고 눈물도
네, 엄청 빨라요.
근데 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아.
나는.
음.
그러니까 가족사와 함께 가는 개의 인생, 견생이야.
그쵸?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좀 포레스트 검프가 좀 생각났는데, 왜냐면 포레스트 검프는 포레스트 검프의 그 인생을 통해서 미국 역사를 보여주잖아요.
아, 그래?
음.
그렇죠.
그러니까 거시적인 근대사를 현대사를 보여주는데 반대로 이 영화는 말리라는 이 개의 인생을 통해서 이 가족의 미시사를 보여준다
근대사, 현대사, 예. 그렇죠.
음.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이 영화는 보면서도 뭐 볼 때마다 늘 울고 울 수밖에 없고 <laughs>
울고 그래.
그리고 또 어떤 면이 있냐면 이 그 Owen Wilson이 겪고 있는 이야기가 사실 저의 이야기랑 굉장히 비슷해요.
그렇죠. 남들 같지 않아요. 그게 요즘 우리나라 젊은 부부, 30대 한 초중반 겪는, 여기서 Owen Wilson 이제 40대가 되면서 막, 근데 우리도 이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
예. 예.
직장, 가족, 육아, 그런 어떤 고민들. 여기서 물론 Owen Wilson은 이제 기자로 나오고 자유스럽고, 그래서 풍요로운 편이죠. 이렇게 하드 워킹을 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칼럼 쓰고 뭐. 근데 이건 사실 실화죠.
예.
존 그로건이라는 칼럼니스트가
네, 칼럼니스트가 쓴 글을 영화화한 거죠.
음.
실제로 말리와 나라는 칼럼 책도 나왔고 그거를 그냥 바로 영화화한 거죠.
네.
그래서 아주 그 리얼리즘이 잔뜩 매겨져 있는데 내가 왜 최 과장이 이걸 좀 더 상위권으로 올려달라고 얘기했을 때 no했냐면은 그러니까 이 배우들이 너무 달달해.
결혼을 하고 이 지금 아이를 낳고 사는 부부들은 특히 이제 뭐 맞벌이를 하고 이런 사람들은 이 얘기를 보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할 수밖에 없고, 이게 결혼도 하고 사랑도 하고 이제 책임감이
나는
육아도 하고.
하나씩 책임감이 생겨져 가는 어떤 그런 그 어렵고 힘든 시기를 함께 해준 반려견의 이야기거든요.
그쵸. 그쵸.
사실은 굉장히 무게감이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무게감이 있어서 내가 결혼을 안 하는 거라니까. 결혼 이 영화를 이런
그러니까 그 무게감을 느끼셨으면 이 영화를 좀 순위를 높여주셨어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 결혼해서 그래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 존경해요. 되게 격려하고 싶고.
아이가 하나도 아니고.
셋이죠, 셋.
예.
예, 재밌어요. 그 세 번째 아이 갖는 얘기는 되게 재밌어.
음. 음.
아이가 둘 정도 생기고 나니까 이제 이 남편이 너무 지친 거예요. 근데 아내도 완전히 이제 곤두서 있는 거지.
음.
남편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은 따로 있는데 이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칼럼을 쓰고, 근데 뭐 그 칼럼이 잘 돼요.
음.
그리고 아내는 애들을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 잘 나가던 회사를 그만두죠. 근데 이제 둘이 완전히 지쳐서 말리가 이제 난동을 피워가지고 <laughs> 그 애들을 막 치고 가고 뭐 막 애 재워놨는데 겨우 힘들게 재워놨는데 걔가 막 짖어가지고 또 깨고 이러니까 이제 제니퍼가 열받아서 저 개 갖다 버리라고. 그래서 이제 개를 친구 집에 맡겨놓고 이제 와서 둘이서 탁 앉아서 이제 얘기를 해요. 우리가 말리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말리는 우리 식구고 내가 너무 곤두서 있었던 것 같다. 미안하다. 우리 잘해보자. 라고 막 얘기하는데 대신 남편이 되게 진지한 표정으로 대신 no more kids. <laughs> 더 이상 애는 낳지 말자. 딱 그러거든요. 근데 바로 다음 장면으로 딱 넘어가면 <laughs> 이제 세 번째 애를 이렇게 데리고 나오죠. 그렇죠.
이 영화는 아까 최 과장이 얘기한 것처럼 책임에 대한 영화로 많이 느껴졌고요. 두 번째는 자기 꿈에 대한 얘기 같아요. 존 그로건이 이 책을 쓰면서 자기 꿈이 계속 어긋나는 것 같고 뭔가 이 비교죠.
예.
자기하고 남들과의 비교인 거예요. 특히 자기 친구. 제 친구는 기자로서 뉴욕타임즈를 가잖아.
세바스찬, 예. 예.
뉴욕타임즈를 간다는 건 자기가 꿈꾸는 세계를 그 친구가 가는 거거든. 근데 자기한테도 그런 제안이 오고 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결국은 그 책임이라는 것 때문에 포기하는 거잖아요. 자기 스스로가. 그걸 잘한 거냐 못한 거냐에 대한 부분을 계속 놓고 살아요. 근데 그거를 어디다 갖다 다 쏟아놓냐면 강아지가 죽을 때 쏟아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부가 처음에 보면 첫 결혼식에서 막 그 블리자드가 치잖아.
영화예요.
그러니까 눈보라 거기서 결혼해서 우리 따뜻한 데로 옮기자.
예.
그래서 가는 데가 이제 플로리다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미시간 뭐 이런 데 있다가 플로리다 가서 지방지 이런 데 거기서 칼럼 같은 거 쓰면서 이 사람은 이제 르포 기자를 하고 싶은데,
예. 예. 리포터를 하고 싶어 하죠.
리포터 정말 그런데 그 말리와나처럼 그런 칼럼을 쓴 게 그게 인기를 친 거야.
스트레이트 기사를 쓰고 싶어 하는데.
그래서 근데 결국에 나중에 이제 필라델피아에서 스카우트, 필라델피아 인콰이어라고 또 뉴욕 타임스만큼 유명한 신문이죠.
인콰이어러지, 예.
다시 옮겼는데 거기 가서도 이제 칼럼을 쓰게 되는 거죠. 그거는 뭐 실화니까 뭐 그냥 그렇다 치고 이 부부가 겪는 어떤 가족사죠. 뭐 대수로울 것도 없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주는 리얼리즘이 있어요. 그러니까 갈등들, 자기 꿈이랑 자기 현실이랑 갈등하고 이게 집에 와가지고 집에 잘 못 들어가잖아.
차 안에서 5분씩 있지.
그게 제가 요즘 좀 그래요.
<laughs>
<laughs> 차에서, 그러니까 영화 초반에는 그러니까 차에서 바로 탁 내려서 이렇게 막 되게 즐거운 표정으로 집에 들어가거든요.
어쩌냐.
근데 영화 이제 중반 이후가 되면 차에서 내리기 전에 한 5분 동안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시무룩하게.
그렇지. 뭐
예, 근데 그게 삶의 무게에 눌리면 그렇게 되거든요.
처음에 와이프가 나 임신했다 그랬을 때 어떤 표정.
예.
사실 이 말리 이 개를 들인 게 애기 낳으려고 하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
예.
그리고 여기서 그 Jennifer Aniston이 연기한 그 여자 이름이 뭐니?
제니퍼요.
제니. 제니가 또 그런 캐릭터야. 뭐냐면 다 계획해가지고 자기의 계획에 결혼, 뭐 이사 이런 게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존은 그 제니의 인생의 그 어떤 그 플랜에, 그 long-term plan에 자기도 그냥 있는 것 같고 좀 그런 거가 느껴지기 때문에 처음에 제니가 이제 임신해가지고 나 임신했다 그랬더니 애가 되게 뭐랄까
딸려가는 부속품처럼 좋아해야 되는데 타이밍을 놓치죠.
좋아할 타이밍을 놓쳐. 그래서 뭐 이러니까 제니가 처음부터 다시 <laughs> 그러면서 <laughs> 다시 나 임신했어 다시 하죠. 그래서 우와 막 그러니까
근데 이런 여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내 주변에 보면은
Jennifer Aniston 이 정도면 되지 뭘.
왜 우리 엄마 아빠 세대나 우리 때 보면은 공처가란 말 있었잖아. 공처가.
예.
공짜가?
뭐 공처가 애처가 뭐 이런 말 있었잖아. 근데 공처가라는 게 자기 와이프를 공포스러워한다 그래서 공처가 아니야. 그러니까 바가지 긁고 막 잔소리하고 이런 요즘 내 주변 보면은 새로운 공처가들이 생기는 거야. 뭐냐면 뭐 바가지 긁고 이런 거가 문제가 아니고 이 와이프의 플랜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육아나 아니면 그 애를 몇 가질 것이며 직장, 그다음에 뭐 종교 이런 것까지 다 와이프의 어떤 청사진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얘네들 운신의 폭이 되게 좁은 거야. 전통적으로 남자들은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칼자루를 잡아야 되거든. 근데 그 칼자루를 뺏기니까 이상한 데서 남자 짓을 하려고 그러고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좀 미묘한 건데 나 주변에서 좀 많이 그런 거를 목격하는 것 같아.
근데 그 계획 안에
부정적으로 말씀하시는데 용기 있고 총기 있고 아주 계획적인 아내들이 많거든요. 여자들은 근데 원래 그런 크리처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렇게.
아니 근데 그게 남자랑 잘 융합이 돼서 돼야 되는데 남자들이 거기에 특별히 반대할 그게 없거든.
예. 예.
명분이 없기 때문에 딸려가는데 자기 괜히 무력해지고 무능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렇죠.
좀
그래서 그냥 딸려가는, 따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근데 그게 사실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 여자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가는데, 그렇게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없어진 것 같고, 예.
그치, 자기 원래 생각, 내가 왜 이러고 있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 거죠. 근데 이 영화의 결론에서는 결국에는 삶의 무게에 눌려서 따라가는 듯이 보였지만 결국에는 내가 굉장히 행복한 삶을 살아왔구나라는 걸 깨닫는 순간이 있어요. 존 그로건이. 그냥 그런 것들이 저한테 좀 이렇게 위안이 되고,
여기 이런 장면이 나와요. 뭐냐면 처음에 칼럼을 쓰게 될 때 주급 얼마나 해서 너는 이게 이 길이 아니라고 그 편집장이 얘기하잖아. 칼럼을 써라. 그랬더니 한번 써보겠다고 하는 이유가 돈을 더 줄게. 월급을 더 줄게.
월급 2배 올려주겠다.
응. 응, 더 줄게 하니까 그러면서 이제 칼럼니스트가 돼요.
근데
그러면서 물론 말리에 대한 얘기가 잘 풀리긴 하지. 그러면서 아까 얘기한 대로 다시 이사를 가는 그 단계가 자기 리포터를 하고 싶은 거를 자기 스스로가 결정 못하고 제니퍼한테 다시 얘기해. 나 이런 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했더니 제니퍼가 오히려 강하게 밀어 제끼죠. 리포터 일 해라. 어? 칼럼 이제 더 이상 쓰지 말고 리포터를 해라. 근데 그 자리를 옮겨가서 새로운 그 저기 신문사 옮겨가서 두세 번 쓰고 나서 다시 얘기를 해. 차라리 칼럼 쓰겠다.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젊었을 때 20, 30대 때 했던 일들을 만족 못하고 살잖아요, 우리가. 정말 이걸 해야 되는 건지, 돈 때문에 하는 건지. 여기서는 거의 그 월급을 더 준다는 거에 반짝반짝해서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보이지만 결국은 자기 재능은 거기 있었던 거야. 그리고 그것이 자기 인생인 거지. 청춘인 거고. 그 청춘에 대한 거를 좀 이상하게 그 강아지한테 대입을 한 것 같아요. 나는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상하게 대입했어.
이상하게요?
이 강아지가 무슨 한마디로 말하면 정말 말썽꾸러기도 이런 말썽꾸러기 없잖아. 하여튼 쉽게 키우기 힘든 거야.
네.
근데 이 강아지에게 자기가 느끼는 모든 거가 없으면 안 되는 거고, 하여튼 자기 가족인 거고. 그런데 결국 이 강아지가 아프게 되면서부터 아, 이게 한 단락이 끊어져서 이제 마감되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 있는 거죠.
그 장면 되게 좋았어요, 저는. 형 아까 말씀하신 월급 올려주겠다는 장면.
음, 음,
그 장면에서 월급 2배 올려줄게 라고 하니까 그냥 씁쓸한 표정으로 받아들이거든요.
음,
애가 이제 더 생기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음,
근데 그때 이제 플로리다 비행기로 공중샷이 쫙 나오거든요. 근데 그때 나오는 배경음악이 리튬이에요.
음,
너바나의 리튬인데 너바나 버전이 아니고 되게 슬픈 목소리 버전이거든요.
음,
누가 부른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첫 가사가 I'm so happy,
I'm so happy.
맞아요.
that's okay. 이게 I'm so happy가 딱 나오니까 아, 행복하지 않은 거지. 행복하지 않은데 행복하다라고 리튬 음악이 딱 나오니까 거기서 역설적으로 딱 어떤 그런 슬픈 감정이 딱 불러일으켜지죠.
리튬 맞춘 거지. Owen Wilson이랑 Jennifer Aniston 뭐 지금 뭐 헐리우드 최고 상종가 치는 배우들이죠. 이제는 중년들이 됐지만 나는 이 영화가 너무 잘 만들어서 너무 헐리우드 스타일로 아주 잘 뽑은 영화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적당한 거지. 모든 게 다 적당하게 스토리도 그렇고 씬도 그렇고 심지어는 그 개 뭐 어떤 감동, 음악 뭐 다 이렇게 해서 아주 잘 먹기 좋게 조미료 많이 넣어가지고 만든 아주 맛집의 메뉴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영화 재밌고 좋은데 이게 뭐 내가 순위를 이 정도는 적당하다고 생각하면 되게 높은 정도인데. 근데 여기 <laughs> 제니퍼 애니스톤이 아니고 다른 배우가 나왔다, 다른 여자가 나왔다 그러면 좀 달랐을 수도 있겠지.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싫어해?
더 굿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제니퍼 애니스톤 뭐 최고의 영화라고들 하지. 그런데 그 영화가 제니퍼 애니스톤이 나와서 최고의 영화가 된 건데 다른 여자가 있으면 정말 명작이 됐을 거야. 그래?
제니퍼 애니스턴 되게 싫어하시는. 전 좋아해요, 근데.
그래?
싫진 않아요. 제가 워낙 프렌즈도 좋아했고,
하나는 그런 거 있죠. 남자에게 이런 재치를 보여줄 수 있는, 얼마나 훌륭해.
저 웃게 해주는 여자잖아요.
얼마나 훌륭해.
남자를 웃게 해주는 여자잖아요.
제니퍼 애니스톤이? 이 영화에서
예. 이 영화에서도 그렇고, 그냥, 모르겠어요.
영화에서도 그렇고, 프렌즈도 그렇고.
본질은 내가 뭐 안 만나봤으니까 모르겠는데, 예.
본줄은 아무도 모르지.
근데 그 영화나 지금까지 쭉 제니퍼 애니스톤이 나오는 그 이미지는 굉장히 상대를 즐겁게 해주고 웃게 해주는 여자거든요.
브래드 피트나. David Frankel 감독 이번에 지금쯤 개봉했을래나? 그 British Got Talent라는 프로그램에서 그 폴 포츠라는 남자 있었잖아.
네.
예, 그 성악하는 친구요.
휴대폰
레슨
휴대폰 팔다가.
판매다가, 예.
그거 불러가지고 폴 포츠 인생을 다룬 영화 One Chance인가?
음.
그 영화 이번에 만들어서 개봉한다고 하죠. 그 영화 좀 기대되죠. 아주 감각적으로 세련되게 재밌게 만들었을 것 같아. 말리 앤 미는 이거 개봉하고서 크리스마스 영화였거든요. 크리스마스 때 우리나라 왜 추석 때 영화들 쫙 개봉하는 것처럼 미국은 이제 여름이랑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때 개봉했던 영화들 기록을 갈아치웠어.
음.
특히 미국 남자들이 엄청나게 봤어.
그럼요.
20, 30대, 30, 40대.
공감할 수 있는, 네, 공감이 되는.
공감이 되니까.
그래서 그 기록을 세웠고 아주 재밌는 차트가 있어가지고 내가 좀 적어놓은 게 있는데 이 영화가 남자를 울게 만드는 영화 리스트를 메트로라는 잡지에서 뽑은 게 있어.
음. 음.
<laughs> 근데 거기에 이제 톱10에 들었더라고. 말리 앤 미가 5등인가 있더라고.
음.
근데 1, 2, 3, 4등 한번 맞춰볼래? 그러니까 5등을 말리 앤 미가 했고 4등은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야.
아, 그래요? 그럼 5등, 4등까지는 알려주세요. 그래요?
잭 니콜슨 나오는. 3등이 업이었어. 업.
업, 업, 업,
애니메이션 업. 그리고 2등이 쇼생크.
음.
쇼생크 탈출.
그거 왜 울어? 그걸 보고?
이게 좀 리스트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 남자 취향이 아닌 걸 수도 있지.
1위가 뭐예요?
1위는 왕의 귀환.
그래요?
왕의 귀환을
그걸 보고 울었다고요?
울게 만드는 영화 1위였대.
와, 그래요?
왕의 귀환이 3편인가?
희한하네.
3편 같은데?
3편이지.
예,
3편.
예, 3편이지.
3편이에요.
그렇지. 왕이 귀환할 때 좀 눈물 나긴 하지.
어?
거기, 근데 뭐, 암튼,
<laughs> 저는 거기서 딱 그 공감되는 건 업이랑 말려놨네요.
말리와 나.
좀 다르구나.
예.
그런 리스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 좀 희한한 취향이죠. 아무튼 이 말리와 나는 그렇게 돈도 엄청 벌었고 강아지 나오는 영화 근래 드물게 그 히트를 했던 영화입니다. 아주 잘 나가는 Owen Wilson과 Jennifer Aniston. 그다음에 나는 이 영화에서는 알란 아킨의 연기가 참 좋았어.
저도요.
편집장.
예.
그 중간중간에 인생 선배로서
인생배로서 조언을 해주죠. 아주 훌륭한 카운셀러예요. 가볍게 가볍게 얘기하는 듯 하지만 굉장히 진지하게.
그 선물 사줬어?
예.
<laughs> 막 이렇게 물어보지 계속 얘기해줘.
예. 아주 시니컬한데, 여자는 선물이야.
<laughs>
<laughs> 그러면서,
난
시니컬한데 길게 얘기 안 하고 핵심만 딱, 예, 딱 얘기해 주잖아요.
핵심만 딱 얘기해주고.
나중에 존이 이제 떠날 때도 쿨하게 딱 얘기 충고를
저, 쿨하게 보내주죠.
예.
해주면서 떠나 보내죠. 아주 재기발랄한 영화였습니다. 말리와 나. 감동도 있고 그다음에 이 말리가 아주 이 뭐죠?
그렇죠.
이게 우리 개 이름도 얘기를 안 해요. 골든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
유튜버, 예.
예.
<laughs> 처음에 이 강아지 이제 농장 같은 데서 이제 분양을 하죠.
예.
그래서 사러 가지. 그러니까 아기를 낳자고 그럴까봐 이제 손설을 친 거지, 존이. 근데 갔는데 강아지들 이렇게 막 뛰어노는데 약간 한 마리 이렇게 좀 비실비실하게 덜 떨어진 애가 있는데 제니가 그 개를 보고 반하지.
좀 비실비실한 애가.
그래서 원래 다른 개들은 뭐 얼만데 얘 좀 깎아줘. <laughs> 얘는 아, 그 개는 좀 싸. <laughs> 그 아줌마가 그러잖아. 그래서 clearance puppy라고 하죠. Clearance puppy.
예.
Clearance 하면 이제 보통 재고 정리, 떨이.
재고 정리. 예.
나중에 근데 이제 나는 이 영화에서 이렇게 약간 울컥했던 장면이 그 제니가 나중에 Goodbye clearance puppy 하는 게 있어요. 재고 정리 강아지 잘 가, 이게 나오죠. 개들 다 키우고 개들 다 죽잖아. 네, 그랬을 때 이제 개와 잘 이별을 하게 해주는. 응?
근데 이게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말썽 피우는 강아지랑 함께 살려면 보통의 주의력 갖고는 힘들 거야.
아, 나는 솔직히,
조금만 한눈 팔면 일이 터지니까.
나는 여기서 이 마누라도 싫고 개도 싫어. 나는 그냥 애들 더 싫고.
그래서 키우는데 힘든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말썽 피우고 힘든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우, 장난 아니야. 얘는 <laughs> 이 개가 크니까 우리 전에 베토벤에서는 좀 과장되게 좀 나왔죠, 베토벤이.
그쵸, 예.
근데 얘는 진짜.
이거는 되게 현실적으로 저럴 것 같다.
예, 얘는 좀, 예, 현실적으로.
사실은 이렇게 정을 많이 붙인 동물은 좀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이렇게 죽으면.
그래서 이 집 애들이 이제 강아지 죽었을 때 막 울잖아요. 제일 큰 애가 제일 많이 울잖아요.
특히.
예.
걔는 알지. 그 강아지하고 같이 찍었던 사진들을 다 많이 보니까 어떻게 살았는지를.
예. 예.
아니, 말리아나에서 보면서 그 말리가 되게 사고뭉치인데, 그 약간 이제 말미로 가면서 너무 기특하다라고 느껴졌던 게, 이 Jennifer Aniston이 완전 만삭일 때 말리의 밤의 일상이 나와요.
혼자 조용히 밥 이렇게 갖고 타파통 열고 우걱우걱 사료 먹다가 막 책 막 사료통 위로 떨어지는데 아랑곳 않고 막 사료 먹다가 변기물 막 핥아 먹다가 <laughs> 자리로 가갖고 불 꺼진 방 안에서 자리를 이렇게 한 바퀴 돌더니 딱 앉아요.
아.
근데 Jennifer Aniston이 이렇게 끙 하면서 딱 돌아 눕거든요.
음.
그때 말리가 갑자기 잠에서 깨더니 침대 옆으로 가서 가만히 보고 있어요. 만삭인 배를.
음.
그러더니 거기서 Jennifer Aniston이 산통이 있는지 확 깨고 일어나거든요.
음.
근데 일어났을 때 그 상황을 계속 지켜보고 있던 게 말리였어요.
음.
그러다가 그 상황을 보고 말리가 침대 위로 뛰어 올라오더니 이제 글로건을 깨우죠.
음.
저래서 뭔가 그동안에 사고뭉치였던 강아지가, 개가, 예, 좀 달라 보인다라고 느껴졌고, 제가 눈물샘이 좀 터졌던 부분이, 아이들이 학교 돌아오는데 둘이 대화를 하잖아요.
완전 가족이죠, 사람이죠.
맞아.
말리는 항상 저 자리에 있는데,
말리 없으니까.
그랬다가 어떻게 우리가 오는 거 알고 저렇게 미리 나와 있는 거지?
<laughs> 진욱이 너 갑자기 얼굴 눈이 빨개졌어.
이러거든요. 또 빨개져.
<laughs> 근데 아, 어떻게 알고?
예, 어떻게 알고 저 자리에 있지? 그러니까 그 대화부터 이렇게 영화가 마지막으로 가는 게 이제 딱
<laughs> 아, 그렇지.
그지, 그
시작이
말리.
형제가, 그 슬픈 예감이 이제 딱 드는 거지.
되는데,
애들이 그런 대화를 할 때부터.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 큰아들이 비디오를 이제 보면서 자기의 완전 아기 때인데 그 옆에 항상 말리가 같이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이제 눈물을 흘리는데 이제 저도 이제 같이 그걸 보면서 <laughs> 같이 그냥 우는 거죠.
거기서부터 그렇구나. 응.
네, 그래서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 순위 좀 올려주세요 이거예요.
장례식 장면도 울고, 동물병원에서도 울고. <laughs> 네가 아무리 울어도 안 올라가?
<laughs> 순위 좀 올려주세요. 네. <laughs>
딱 그냥 제 시대, 제 나이의 영화인 것 같아요. 딱 30대 후반, 40대 초반 이때 얘기인 것 같고, 한참 애 키우고 힘들고 그러는데 그냥 거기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애환들을 이 강아지를 통해서 이제 보여주는 것들이죠. 요즘 우리 거기 애들 키우고 육아에 지치고 말리 돌보는데 지친 그 Jennifer Aniston 모습이 나오거든요. 근데 우리 아내의 모습이 요즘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아, 누구나 보면은 그거 겹칠 거야.
네. 고마워요.
근데 우리가
<laughs> 듣고 있죠?
아우, 또 이렇게 방송에서 또 MJ 얘기.
아까 오샥이 얘기했던 것처럼 강아지도 싫었어. 왜냐면 책임지는 게 싫거든. 그러니까 내가 관리를 잘 못하는 게 제일 싫고 그것 때문에 이 강아지가 고통받는다고 생각하면 더 싫고 그래서 강아지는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다가 누가 이제 강아지를 맡기게 된 다음부터의 느낌이 뭐냐면 걔는 이름이 두 개야.
그 강아지 이름이 뭐니? 마르치스.
하나는 저쪽 그 원주인이 지어준 이름은 애기고
애기.
애기요?
애기래. 그리고 제 조카가 지금 한 초등학교 2학년인데 걔는 콜리라고 불러.
콜리.
그래서 이름이 두 개야. 둘 다 부르면 둘 다 와.
아니, 마르치스를 콜이라고 불러?
왜 콜리라고 부르냐면 얘
아,
우리 형이 되게 싫어하는 거다.
입주위가 아
<laughs> 맞아.
아, 나 옛날에 선정이가 그 마르치스를 푸들이라고 지어가지고, 그건 내가 갖고 있을 때가 많았잖아.
네.
선정이가 어디 출장 가면.
예.
그건 저기 우리 조카 마음이지.
사람들이 내가, 저기가 푸들이에요?
그걸 그 조카를.
<laughs> 아니, 푸들이 아니고 이게 원래 주인이, 이거 설명을 다 해줘야 되는데.
예. 아니, 이름은 근데 푸드리였잖아요, 리. 푸드리.
주식이 별명이었는데. 푸들이는 참 지금도 많이 생각나는 개야.
네.
예, 맞아요. 예.
그래서
똘똘한 개죠, 아주.
아주 똘똘한.
결론은 책임지는 삶이 제일 행복한 삶이야.
지금 나도 지금 지난주에 방송 때 얘기했는데 베란다에 있는
책임을 지고 사는 거야. 그리고
마우.
마우가 드디어 친해졌어. 그래서 이제 한 열흘 정도 지나니까 얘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 원래 주인 손카피가 2주 안에 네 손에 와서 이렇게 네가 만질 수 있으면은 성공한 거다 그러는데 지금 막 와서 막 부벼.
열흘이나 지나니까. 예, 돼.
그리고 내가 사진도 막 찍어놓고 그러는데 막 정이 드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내일 모레면 이제 원주인이 한국에 오니까 돌려줘야 되는데 그런 거 있잖아. 괜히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줬지만.
사랑도 좋지만.
그게 지금 아니 니네들 왔을 때는 저기 또 베란다에 숨어 있잖아.
예.
네.
사람들이 가면은 이제 다 이렇게 뭐 나와 나 혼자 있는지 확인하고.
싹 나오겠죠. 예.
참 그래.
유물.
그런 거야.
요물이죠, 요물.
그렇게 내가 마음을 주는 게 행복한 삶이라는 거죠. 누군가부터 마음 받고. 그래서 결국 말리와 나는 정말 이건 감당 못하는 개 한 마리가 인생에 껴들어서 인생이 정말 엉망진창으로 갈 것 같지만 결국 인생은 너무너무 행복한 삶으로 간다.
예. 그 마지막 대사 하나 얘기해 드리죠. 당신이 마음을 주면 개는 모든 걸 준다. 이렇게 나오는 대사. 아, 참.
아이, 자식들 왜 그러나 몰라.
진짜 그래. 아, 근데 개들이 진짜 그렇다니까.
개들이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별로 근데 뭐 <laughs> 다른 초이스가 없잖아. 아, 그렇군요.
그런 거라는 거죠.
예.
어쨌거나 말리와 나.
예.
말리와나는 말리는 반말리가 아니고 강아지 말리였다.
예, 마리화나 아니고요.
이거였어요. 네.
그러네. 말이 하면 말이만 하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자, 6위까지
아, 그런 코드가 있었구만.
강아지 아주 험난한 강아지 이야기 인생사 들었고요. 자, 6위 영화 들었습니다.